도새 경고.
아래 갑시다, 아래.
뭔 툭하면 경고야.
직업비야.
나 직업비하 안 했는데? 수라가 불쌍하다.
닉비야.
네 룩을 낀 수라가 불쌍하다고.
수라가 어때서? 내 룩이 어때서?
아니야, 난 수라를 욕한 게 아니야. 네 룩을 욕했지.
아이요. 어디 보자. 오.
와, 스킬 다 빗나간. 와우, 대박.
아,
어,
와이. 흑천 업그레이드하는데 얼마 들어요? 322인가?
240.
240? 오케이.
일단,
이거는 핀베르다.
영광의 강철.
스킬 다 빗나감.
모르겠어요?
아, 이강 못했다.
빙글빙글빙글.
날려버려.
어, 뭐야? 뒤가 안 들어간대? 아, 그래서 버그라서. 후퇴, 후퇴, 빨리.
후퇴하고 따라오세요.
빨리 후퇴, 빨리. 아, 하필 이게 버그가 터지네. <clears throat>
너 하단 칠 수 있니?
아니, 못 쳐.
고운말, 고운말 써야죠.
왜 그러는 거야? 왜 오줌. 아,
개노잼이 뭐예요? 고운말을 쓰셔야죠.
아, 진짜 졸라 재미없네, 진짜.
이럴, 졸라랑이요. 매우라고 해야죠.
진짜 한 번만 걸려, 어?
고운말,
한 번만 걸려, 진짜. <laughs> 기속어 쓰는 거 한 번만 걸려, 진짜, 어?
<laughs> 고운말 끼셔야죠.
<laughs> 그의 복수가 시작됐다. 고운말.
무려 공대원 중에
나 진짜 신고 안 했어, 나는.
저도 신고 안 했어요. 말로만 했지.
저희 정면 승부를 선택했죠.
어, 난 진짜 했는데.
자랑이다, 자랑이야. 어?
저게 진짜 나쁜 놈이다.
그렇지.
쓰레기라고 할 수 있지.
하루에 한 번씩 맨날 넣었는데.
뭐야, 우리 이칠이야?
어, 나, 오더 했는데?
27, 27, 27.
말로 해야지. 난 채팅이 안 되잖아.
말로 했는데?
말했어?
어.
말했는데?
아, 지금 너 목소리 안 들린 게.
<laughs> 차단당해.
어, 역시 로즈님.
오, 마이크.
아,
아, 진짜.
아, 뭐야.
왜 자꾸 당기냐고, 친구야.
응? 기분 탓이야. 내가 당긴 거 아니야.
맨날 당겨. 아까 핀벨에서도 당기더만.
내가 당긴 거 아니라니까?
우리 대기.
아, 억울해. 아, 억울하다.
일부러 당겼는데, 이건.
아니야. 아, 진짜.
인성질 봐, 진짜.
어떻게 친구를 못 믿냐? 진짜. 아,
믿을 만한 친구가 아니니까 그렇지.
아, 잘 아시네요.
아, 알겠습니다. 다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알겠습니다.
참네, 진짜. 어우, 진짜, 이 탐라국놈들 진짜.
곧 있으면 그 기수가 시작된다고.
아, 액시형인데.
아, 액션이야? 아깝다. 아, 종서가 알지?
원래 여기 모르는 사람도 몇 명 있는데.
아니야, 아는 사람 한 분 있잖아. 우리의 에이스.
어, 이게! <laughs>
나 말고 다른 분이 죽었는데?
그러게요. 나 저걸 살릴 수 있게.
진짜 인성 진짜.
아, 인성질 좀 그만해, 제발. 어?
맞아.
그 기수가 곧 오고 있다고.
그 기수까지만 참아, 종서가.
뜨다!
거기서 모든 걸 다 내뿜어내야지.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그것이.
좋아, 3, 4기는 제대로 하고.
살렸습니다. 보셨습니까?
수.
아!
야, 세다.
어, 뭐야.
그걸?
개쎄.
진짜 개 못한다 진짜.
아니, 아니, 야,
아니 오준임파 뭐야?
아니, 수패턴 저거 한 번에 죽네?
와, 수에서 죽는다고?
명, 명, 명.
나 진짜 너에게 실망했다.
아니, 쳐줘.
오, 오, 살았다.
아, 진짜. 인성 봐, 진짜. 왜 그래?
왜 무슨 일이야?
진짜 인성. 어우.
왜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있었어?
섀댄 할 때 두고 보자.
아무 일도 없었다.
오늘 섀댄 담연님 크리랑 같이 보내줄게.
뭐 프레이를?
프레이, 담연님 크리에이터랑 같이 짜줄게.
오케이, 나 오늘 프레이 안 감.
어?
<laughs> 프레이 안 감.
아, 나도 프레이 안 가야겠다 오늘.
아니,
왜
아,
합당한 이유가 있어야죠.
그래요? 아, 오늘 소울님 무조건 와야 돼요. 오늘 미운이 없어서.
싫어요.
안 돼, 안 돼.
파업할 거야.
안 돼, 안 돼.
오, 축,
다메님 추추.
쭉쭉.
신발에 바르세요.
성지 정보해야지.
신발에 바르세요.
저 뭔데, 옵션이?
<laughs> 이속 사퍼.
이호, 사파.
와, 부럽다.
<laughs> 신발에
자,
기린,
바르세요.
악마들이야 진짜.
기린이다, 기린.
진짜 나도 먹고 싶다.
와, 저거 내 저템인데.
흠.
어,
탈리룬 좀 바꿔볼까? 오케이. 오케이, 완벽해. 탈리룬도 바꿨으니 날 뛰어보자고. 난 폭풍과 같지. 누구도 날 막을 수 없다.
아, 중이병 걸렸어? 왜 그래?
응? 니는 딜을 못 할 거야.
미쳐 돌아가는 거지.
크크,
크크. 크크. 내 오른손.
고, 흑염룡.
그야. <laughs> 변신해야겠구만. 변신. <laughs> 다크 프레임 마스터. <laughs> 아씨.
다크 프레이 마스터가 뭐?
있어?
어, 그, 있어.
있어.
갈게요.
그럼 오늘 프레이 빈자리가 갈망님이랑 현서? 두 명?
네, 네네. 딱 두 분.
아, 소울님이랑 지훈이잖아. 야,
아씨, 오늘 공대 접을까?
아, 왜 그래? 아, 트롤하지 마.
왜 그래요?
죽여버린다.
응?
트롤하지 마. 우리 소울님 신기를 건드리지 말라고.
죽여버린다니. 말이 너무 심하잖아.
죽여버린다는. 아니, 너무
고운 말을 펼쳐, 지훈아.
아, 이상한 컨셉 가졌어.
왜 자꾸 욕을 쓰, 왜 자꾸 욕을 쓰니?
<laughs> 어, 무슨 컨셉이야, 그건. 어, 고운말 컨셉이야?
죽을 내가 아니라 뒤질 내가 맞은 거야.
<laughs> 그것도 틀렸어. 내가 뭔 모아드림.
오케이.
아, 안 해.
아니, 모아준다니까 왜 딜을 안 함?
아니, 근데 별로 효율이 없는데? 별로 효과가 없어.
아, 기분, 아니, 기분 탓이야. 어, 뚠뚠이다.
어, 톤톤이다.
와, 아니, 제일 건조했는데? 이거, 오판이.
역시 이거를 효율 뽑으려면 액시온밖에 없는 건가?
뭐야, 뒤따라오라고? 타노스 당함?
음,
<laughs>
또 핀베르? 와, 갈린다.
아,
핀베르 진짜 단단하긴 하다.
단단지. 전령화 쓸 이유 없으니까 메디신 아껴야지. 빙글빙글 돌아가는.
나이스. 아, 누구 잡편? 누구 저거? 아, 진짜.
응? 뭐 딜하지 말라고? 알았어. 좋아.
뭔 소리예요?
트롤로 간다. 오지훈이 날 기분 나쁘겠다. 우리 운명 공통체지.
어, 곧 있으면 오기다.
아, 너무 기대되는걸? 나 벌써부터 신나.
행복해. 내 검신을 보여줄 때가 왔어.
아, 끔찍해. 갑자기 끔찍해졌어.
뭐라고요?
아, 빨리 쳐야겠다 그냥.
<laughs> 아, 왜 그래? 아니, 봐봐, 이거. 미친 것 같아. 아, 실망. 아, 실망. 바로 입장.
아,
그쪽 안 끝났니?
아씨.
진짜
아니.
어? 큰일 날 뻔했다. 나 순간 멈췄어. 일단 빼야지. 지훈 잠시만.
아,
오케이, 됐다.
거기 문제 있음?
끝.
바로 입장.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어.
그 카운터 못 친 거 아니야?
이딜탄 본 건 아니지?
3대 맞는데?
응?
음,
진짜로?
저기 프레이 3세트 있어. 힐 주세요, 힐.
아! 진짜. <laughs>
아, 안 죽었어. 목숨 걸고 죽일게. 죽였어.
아, 살았다. 나이스.
배쪽 밀면 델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네.
아, 안 살려주는 거 봐. 없대.
아, 진짜. 심한 말.
싱.
멋있게 끝냈다.
아, 나 자꾸 길찬스로 말해.
<laughs> 저희 올린 참여 안 쓰면 못 내주잖아.
아, 리얼, 경고. 3회 일부러 안 써.
아, 저분 참여해야 됨.
어? 어, 나네?
와, 혼자 먹어가는 거 봐.
와.
지열.
와.
와. 와, 게이드.
내놔요. 내 거야, 이거.
감사.
카인 둠칫한 도소재.
응, 아니야.
고마워.
카시아 스토리 없어.
응, 아니야.
그건 반말이고요.
와, 혼자 먹겠다고? 와, 진짜?
아, 이거 나한테 반말 안 해, 이제.
5기 고정.
이젠 반말까지 하네. 와, 진짜.
진짜 인성 쓰레기다, 쓰레기야.
에휴,
아, 왜 그래요, 도대체. <laughs>
아, 나 딜 안 해. 아, 나 랜드로버 찍을래.
나한테 아니, 뭐, 랜드라네.
오케이, 좋았어.
랜드라네.
안 돼요.
오케이, 좋았어.
우리 팀의 에이스는 당신이라고요.
게틀링? Gatling gun도 마스터하자, 그래.
저 그러면은 지열 마스터 합니다, 진짜.
오케이, call, call, go.
콜, 고.
나 진짜 찍었다.
아, 왜 그래?
아, 질 수 없지.
진짜 찍었어요.
그러지 마.
질 수 없지.
나 랜드러너 찍었어.
아,
그러지 마요.
간다, 랜드러너.
수치심이 든다.
어디 보자.
지열 어디 갔어?
노레포, 시너지. 어? 3도 남았나?
장군이, 장군이.
어, 다 왔구만.
자, 다리 똑바로 하고 자. 아이고. 라자르가 좀 쉬자는데 우리 좀 쉴까? <laughs>
어, 이거 검신 바르면 되겠다. 화속이니까.
와, 진짜 개손해.
오케이.
나였으면 그냥 판다, 그냥.
나였어도 팔았다.
왜 팔아? 검신 투자해준다니까.
와, 하필 투자에도 검신이야.
깨영.
어?
아휴.
용독문주네?
어.
요, 템 좋은데?
어, thank you, thank you. 나 템 좋아.
너 말고.
알고 있어, 알고 있어. 고마워.
진짜 저 지열 찍고 갑니다.
예.
아, 왜 그래? 아, 아니.
저 지열만 씀 진짜. 아.
저 랜드러너만
진짜 쓰기만 해봐. 어?
<laughs>
쓰면 어떡할 거예요?
쓰면 어떡할 건데?
쓰면요? 쓰면 미모님한테 일러야 되겠다.
일로요.
여기서 트롤한다고.
일로.
그럼 나 여기 깔끔하게 나 괴롭히고 다 말할 거야, 그럼.
미모님한테 내가 해명.
가라, 랜드러너!
내가 해명. 진짜 랜드러너 가는
<laughs> 아니, 왜, 왜 그래?
가라!
소환사도 아니고 메카닉이야?
가라, 랜드러너!
지금
아, 소울 달빛 빼긴 별로예요? 마스터하는 거?
네, 별로예요.
별로예요?
네, 네, 싸 별로예요.
귀참만 괜찮구나.
가라! 가라!
정신줄을 놓으셨어, 소울님. 어떡해?
너 때문이잖아.
나 때문 아니야.
너 때문 맞아.
와, 검신 진짜 개사기. 추적 능력, 와.
응? 나 저거 원거리에서 쏘는데?
뭐야?
너 원거리 평타 없쥬? 와, 여기서 혼자 없쥬? 아,
근데 랜드러너야, 내 목소리 줘.
갈려 나간다. 이게 뭐함?
뭐야, 왜 안 끝나?
진짜 뭐함?
와, 진짜.
<laughs> 아니, 이거 왜 안 끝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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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사람이세요? 으유, 으유, 진짜.
아, 진짜.
아유, 지금 진짜. 아.
지저분하다, 지저분해. 아유.
진짜 고운 말을 못 크게 한다, 진짜. 아우.
아니, 어떻게 일각을 맞춘 적이 없냐?
고고싱, 우린 직진.
진짜 일각 맞추는 거 본 사람. 맨날 입장 일각하고, 무적인데 일각하고.
검석.
진짜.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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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가라, 나의 꼬물이들아.
거의 일...
아니, <laughs>
다 부셔버려.
무적으로 씹어주고?
<laughs> 못 씹었죠? 피 달았죠?
아, 다 빼고 다 봤어.
네?
<laughs> 피 달았죠?
<laughs> 네?
이각으로 씹어주고 하자마자 피 달았죠?
안 달았죠?
나 이거 영상 찍고 있다. 피 분명히 반 이하였다 너.
아닌데, 나 풀피였는데?
너 하늘로 뜬 것도 봤는데.
<laughs>
그거 유성락이야.
유성라가 아예 캐릭 사라지잖아.
그 피겨 모션의 형인데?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자꾸 이상한 거 소환해.
너 때문 아니야.
가라, 나의 꼬물이들아.
다 죽여야겠다.
아니, 아, 뭐 하냐고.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나 스쿼드 쓴다 그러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던지면 안 돼.
오. 오.
오, 아, 아,
아,
아.
아, 내가 칠 수 있었는데.
아, 진짜 흐름 끊겼잖아. 오늘 때문에.
이렇게 치세요. 아, 왜 당겨? 다시 돌아온다. 아, 막타들이 안 들어갔어.
내가 당기고 싶어서 당기는 게 아니라 기획 개방에 지급 깔면은 당겨줘. <laughs>
<clears throat> 그렇구만.
가라, 나의 꼬물이.
어휴.
어휴?
적응 완료했구만.
아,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역시 우리의 에이스.
어휴? 어휴?
얘가 앞으로
어휴?
어유? 당근?
어휴? 어휴?
당근?
아싸, 쏘다. 나이스.
명 꼬고.
명을 한다고?
소울님 명이야.
솔림 명이야? 아, 우리의 에이스 말대로 따라야지. 맞아.
길 한번 얼마나 넣는지 봅시다. 아, 진짜 당기지 말아봐. 질 잘 들어가는데? 깨겠는데? 깼어.
하, 참네.
이것이 레이븐인가?
아, 진짜 오늘 다 콩만 나왔어.
어이가 없네.
일각이 사라지기 전에 밀겠어.
내가 누구랑 똑같은 줄 알아?
<laughs> 그랜, 그랜거.
지금이다.
아, 진짜 싸벌레다, 진짜. 아.
지금이다.
봐봐, 맞췄다니까?
아, 맞췄네.
맞췄다니까, 나?
아, 아포타임이, 진짜, 좋았다.
와, 일각 타이밍 예술이다.
뭐, 술이라고?
와, 뭐야, 핀드워 벌써 끝났네?
오늘, 그러게요.
16분이나 남았잖아.
15분 남았네.
오늘 어차피 핀드워가 조용하네. 번쩍이 하나도 없어.
아까 있었잖아.
있었나? 아, 못 봤는데.
과연, 카드, 까비. 오.
아.
수고.